안녕하세요. 핑크하우스의 핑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처음으로 목소리 공개를 하는데, 오늘은 제가 시내를 갔다 왔는데 약 25,000원 정도를 썼고요. 한번 그러면은 제가 산 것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고! 먼저 다이소에서 산 것부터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거는 젤 네일인데요. 이거 다 네일, 이거 매니큐어인데요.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거나 필요한 것들을 구매해봤어요. 먼저 이거는 그냥 네일 영양제예요. 이렇게 그냥 투명 매니큐어 같은 거. 그리고 이거는 글리터가 있는 거. 다 1,000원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빨간색인데 투명한 거. 이거 되게 바르면 예뻐요. 이렇게 세 개를 샀고요. 여기에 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일 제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이거 프렌치 네일 스티커인데요. 믹스형 3종류고 144개 입에 1,000원입니다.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. 이거 제가 사용하던 건데 다 쓴 건 아닌데 조금밖에 안 남아서 구매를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거 네일 가이드 스티커 2장 들어있고요. 500원입니다. 여러가지 별, 하트 여러가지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다이아 이거 사봤습니다. 500원. 이거 별 모양 제가 있거든요. 요거 별 모양 있는데 다이아도 사봤어요. 500원. 싸죠? 이거는 네일 오일펜 and trimmer인데요. 이거 큐티클 미는 건데 오일이랑 큐티클 미는 거랑 큐티클 제거하는 거가 다 들어있는데 2,000원 밖에 안 해요. 한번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나중에 한번 써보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밴드 분무기입니다. 1,000원이고요. 노란 색깔로 샀어요. 이거는 요즘 덥잖아요. 선풍기는 또 비싸고 여기에 시원한 물 담아가지고 학교에서 저한테 뿌리려고 샀습니다. 그렇게 좋을 것 같아요. 사이즈도 좀 작아가지고 그냥 책가방에 넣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인형은 그냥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. 2,000원. 강아지 인형. 그냥 귀여워서 <laughs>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 마지막이에요. 다이소에서 조금 많이 샀어요. 천연 대나무 귀이개인데요. 1,000원입니다. 그냥 <laughs> 샀어요. 이유는 더러우니까 말은 안 할게요.
그리고 이제 어퓨에서 산 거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거는 마스크팩인데요. 바나나랑 자몽 복숭아 있었는데 복숭아로 샀어요. 어퓨 요거트에 반한 복숭아 시트 마스크. 이거 3장에 1,500원이거든요. 정말 한 장에 500원인 셈이죠. 되게 싸가지고 샀습니다. 이거 되게 그렇게 막 유명한 아닌데 하여튼 좀 유명한 거죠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제가 두 통째, 이거 두 번째 구입한 건데요. 어퓨 젤리 마멀레이드 틴트 워터멜론입니다. 이거 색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런 색, 냄새도 워터멜론 색이 나고요. <laughs> 냄새도 워터멜론 향이 납니다. 그리고 이거 잠시만요. 이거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거 섀도우를 샀는데요. 어퓨가 섀도우가 꽤 싸더라고요. 이거는 뭐냐 이거. 손에 틴트가 묻어가지고. 어퓨 미네랄 모노 섀도우 듀얼 4호 로맨틱 쉐이드이고요. 이거 4,000원밖에 안 해서 샀습니다. 그냥 바를라 샀어요. 이거 색깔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있는 거, 이거 색깔 괜찮아가지고 다 산 거거든요. 화면으로는 잘, 이거 잠시만요. 스탠드 좀 꺼. 요런 색상들. 살짝 피치 색상. 그냥 예뻐요, 되게 색깔. 이렇게 샀습니다. 그냥 싸가지고 샀어요. <laughs> 초점. 그리고 사은품을 받았는데요. 이거는 쫀쫀 어퓨 딥클린 폼 클렌저. 이거 제가 써보고 싶었는데 딱히 <laughs> 하여튼 이거 받았습니다. 어퓨는 그냥 제가 예전에 틴트 하나 샀는데도 샘플 줬어요. 이거는 어퓨 퓨어 메딕 퓨리티 로션입니다. 그 무슨 선크림 받았는데 그건 친구 줬습니다. 네, 이제는 에뛰드에서 산 거. 이거는 그냥 싱글 섀도우, 에뛰드 섀도우가 진짜 다 좋더라고요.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 해변에서 코코넛 페이스로 깔라고 샀습니다.
네, 베이스로 깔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어머. 네. 이거는 그냥 펄이 없는 무펄 섀도우예요. 저는 에뛰드 섀도우 살 때 좀 그런 게 약간 이게 하트 모양이 망가지는 게 싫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이거 샀고요. 이제 마지막 더샘에서 이거 샀습니다. 이거 더샘 샘물 리얼 틴트 015 레드 디즈니 에디션. 니모랑 콜라보 한 게 제품들이 꽤 많더라고요. 이거 샀어요. 3,500원 밖에 안 해. 이것도 오, 이거 되게 롱, 되게 길다. 양도 꽤 많은 것 같아요. 진짜 진한 레드다. 진짜 진한 레드. 진짜 진한 레드고요. 마지막으로 이거 샀습니다. 아트박스에서 산 거예요. 1,000원에 솜사탕인 것 같아요. 나중에 이것도 후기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오늘은 시내 후기를 찍었는데요. 총 25,000원 정도 쓴 것 같고요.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